2025년 한국 야구계와 방송계가 다시 한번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다. JTBC의 간판 야구 예능 최강야구가 이종범 감독의 하차 고민 소식으로 충격에 휩싸였다. 이종범은 KBO 리그의 전설적인 선수로 바람의 아들이라는 별칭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는 시즌 중 KT 위즈 코치직을 사임하고 최강야구 감독으로 합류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러나 합류 직후부터 팬들의 거센 비난이 이어졌다. 시즌 중 코치직을 떠난 결정은 야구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겼다. 최근 내부 회의 유출로 이종범 감독이 하차를 고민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팬들의 비난과 그의 심리적 부담이 주요 원인으로 보인다. 최강야구는 은퇴한 프로야구 선수들이 팀을 꾸려 아마추어 팀과 대결하는 리얼 야구 예능이다. 2022년 첫 방송 이후 KBO 리그의 인기를 끌어올리며 큰 성공을 거뒀다. 이종범은 2025년 6월 27일 KT 위즈 코치직을 사임하고 최강야구 감독으로 선임되었다. 그의 합류는 프로그램의 새로운 시즌을 알리는 대형 이슈였다. 그러나 KT 팬들은 시즌 중 코치의 갑작스러운 퇴단에 분노했다. 팀에 대한 책임감이 없다는 비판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되었다. 이종범은 한국 야구의 흥행과 은퇴 선수들의 재조명을 위해 합류했다고 밝혔다. 그는 KT 팬들에게 사과하며 결정이 쉽지 않았다고 강조했다. 팬들의 비난은 이종범의 개인적 결정을 넘어 최강야구 제작진에게도 향했다. 제작진은 KT와의 협의 없이 이종범을 섭외해 근본 없는 행보라는 비판을 받았다. 내부 회의 유출 소식은 이러한 논란에 기름을 부었다. 유출된 내용에 따르면 이종범은 비난의 강도에 멘탈이 흔들리며 하차를 고민했다고 전해진다. 유출된 회의에서는 이종범 감독의 심리적 부담이 심각하다는 논의가 있었다. 제작진은 그의 하차 가능성을 논의하며 대체 감독 후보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종범은 과거 KBO 리그에서 1706경기, 타율 0.297, 194홈런, 510도루를 기록한 전설이다. 그의 화려한 경력은 최강야구 합류에 큰 기대를 모았다. 그러나 시즌 중 코치직 사임은 야구계의 오랜 관행을 깨는 결정이었다. 이는 팬들뿐 아니라 야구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논란을 일으켰다. KT 구단은 이종범의 요청을 받아들여 퇴단을 허락했다고 밝혔다. 이강철 감독은 그의 결정을 이해했지만 팬들의 실망감은 피할 수 없었다.
최강야구는 이종범 외에도 심수창, 김태균, 윤석민, 이대형 등 KBO 스타들로 구성된 라인업을 자랑한다. 장성호 수석코치의 합류로 해태 시절의 시너지도 기대되었다. 그러나 불꽃 야구와의 저작권 분쟁이 최강야구의 위기를 키웠다. 장시원 PD가 독립해 만든 불꽃 야구는 기존 출연진을 대거 흡수하며 화제를 모았다. 불꽃 야구는 유튜브를 통해 빠르게 인기를 얻으며 최강야구를 위협했다. JTBC는 이종범 섭외로 반격을 시도했지만 논란만 커졌다. 팬들은 이종범의 합류를 두고 프로야구를 예능으로 소비한다고 비판했다. 일부는 야구의 진정성을 해친다며 강한 반감을 드러냈다. 이종범은 은퇴 선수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고 싶었다고 해명했다. 그러나 팬들은 그의 결정을 프로 지도자 커리어를 포기한 선택이라며 비판했다. 내부 회의 유출은 이종범의 멘탈 붕괴 소식을 더욱 부각시켰다. 그는 팬들의 비난과 언론의 부정적 보도에 큰 심리적 압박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유출된 회의록에 따르면 제작진은 이종범의 심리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고 논의했다. 이는 그의 하차 가능성을 공식화한 첫 신호였다. 최강야구 팬덤은 이 소식에 충격을 받았다. 일부 팬들은 이종범이 떠나면 프로그램의 매력이 떨어진다며 하차 반대 의견을 냈다. 그러나 KT 팬들은 애초에 잘못된 결정이었다며 하차를 지지하는 반응을 보였다. 이는 팬덤 간 갈등을 더욱 심화시켰다. JTBC는 이종범의 하차 논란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다. 그러나 내부적으로 대체 감독 섭외와 프로그램 방향을 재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불꽃 야구는 박용택, 송승준, 정근우, 유희관 등 기존 최강야구 멤버들로 구성되었다. 이들의 독립은 JTBC에 큰 타격을 주었다. 스튜디오 C1은 불꽃 야구를 통해 유튜브 플랫폼의 강점을 활용했다. 공개 5일 만에 300만 뷰를 돌파하며 새로운 방송 시대를 열었다. JTBC는 최강야구 시즌4를 2025년 9월 방송으로 준비 중이다. 그러나 이종범의 하차 고민은 프로그램의 흥행에 먹구름을 드리웠다. 이종범은 과거 해태 타이거즈에서 1993년 한국 시리즈 MVP를 수상했다. 그의 기록인 84도루는 여전히 KBO 최다 도루 기록으로 남아있다. 이러한 전설적인 커리어에도 불구하고 그의 최강야구 합류는 야구계에 큰 논란을 낳았다.
프로야구를 떠나 예능을 택했다는 비판이 줄을 잇다. 팬들은 이종범의 하차 고민 소식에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일부는 그의 심리적 부담을 이해한다며 지지했지만 다른 이들은 책임감 부족이라 비판했다. 내부 회의 유출은 제작진의 관리 소홀로도 이어졌다. 이는 최강야구의 신뢰도에 타격을 주며 팬들의 불만을 키웠다. 이종범은 야구의 저변 확대와 후배들을 위한 선택이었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팬들은 그의 결정을 여전히 납득하지 못하고 있다. 최강야구는 KBO로부터 공식 후원을 받아 야구 인기 부흥에 기여했다. 그러나 이종범 논란은 프로그램의 명성에 흠집을 냈다. 불꽃 야구는 지역 고교팀과의 대결로 사회적 가치를 강조했다. 이는 최강야구와 차별화된 매력으로 팬들의 호응을 얻었다. JTBC는 이종범의 합류를 마케팅으로 활용하려 했으나 역효과를 낳았다. 팬들의 비난은 프로그램 전체로 확산되며 위기를 키웠다. 이종범은 KT 팬들에게 죄송하다며 사과했지만 비난 여론은 줄어들지 않았다. 그는 심리적 부담으로 하차를 심각히 고려 중인 것으로 보인다. 내부 회의 유출은 제작진 내부의 소통 문제를 드러냈다. 이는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며 추가 논란을 낳았다. 최강야구 팬들은 이종범의 하차 소식에 충격을 받았다. 그의 리더십이 프로그램의 핵심이었다는 반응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퍼졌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애초에 합류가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비판했다. 이는 팬덤 내부의 분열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JTBC는 최강야구를 살리기 위해 이종범의 하차를 막으려 노력 중이다. 그러나 그의 심리적 상태는 회복이 어려운 수준으로 알려졌다. 이종범은 과거 기아, 한화, LG에서 코치와 해설위원으로 활동했다. 그의 경력은 최강야구 감독직에 큰 기대를 걸게 했다. 불꽃 야구는 유튜브의 자유로운 환경을 활용해 팬들과 직접 소통한다. 이는 최강야구가 따라가지 못하는 강점으로 평가된다. JTBC는 최강야구 시즌4를 통해 반전을 노리고 있다. 그러나 이종범의 하차 고민은 프로그램의 미래에 불확실성을 더했다. 이종범은 은퇴 선수들의 제2의 전성기를 위해 노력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그러나 팬들은 그의 선택을 프로야구에 대한 배신으로 여겼다. 내부 회의 유출은 제작진의 위기 관리 능력을 의심하게 했다. 이는 최강야구의 신뢰 회복에 큰 과제를 남겼다.
팬들은 이종범의 하차 소식에 프로그램의 매력이 사라질 것이라며 우려했다. 반면 새로운 감독으로 리부팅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다. 불꽃 야구는 스튜디오 C1을 통해 독립적인 콘텐츠 제작을 이어가고 있다. 이는 JTBC와의 갈등 속에서도 성공적인